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 진구 한 아파트에서 부모가 일하러 나간 사이 불이 나 10살 초등학생이 숨진 가운데 치료를 받던 7살 동생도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불은 전기적 요인으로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는 감식 소견이 나왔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어제 새벽 부산 진구 개금동의 한 아파트에서 난 불로 크게 다쳐 병원 치료를 받던 7살 A양이 오늘 오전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이번 화재로 인한 사망자는 A양과 언니 10살 B양 등 2명으로 늘었습니다. 어제 숨진 언니 B양의 부검 결과 사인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판명돼 동생은 부검 없이 장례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화재 원인을 밝히기 위해 진행한 합동 감식에선 거실에 있던 콘센트에서 불이 시작된 걸로 보인다는 소견이 나왔습니다. 부산 부산진경찰서 관계자입니다.
멀티탭에서 꽂혀져 있는 전기선인지 콘센트 부분인지 그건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멀티탭은 맞습니다. 예, 일반적인 전기 화재의 뭐 그런 형태를 보였습니다. 무두발식으로 막 그런 그 정도는 아니고. 예.
화재 당시 집을 비운 자매의 부모는 새벽 청소 일을 나갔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모는 평소 새벽에 인근 건물에서 두세 시간가량 청소를 한 뒤 자매의 등교를 챙겨왔는데 어제도 새벽 4시쯤 집을 나섰고 불과 10여 분 뒤 화마가 보금자리를 덮쳤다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이들 가족은 올해 초 주민센터에 생활고 지원 신청을 했으며 자매가 교육급여를 지원받는 등 가정 형편이 좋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안타까운 사연이 알려지자 한 시민은 주민센터에 후원금을 기탁했고 자매가 다니던 초등학교엔 추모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부산 진구는 사랑의 열매를 통해 화재 복구비와 치료비를 지원하기로 한 데 더해 희망복지 안전방 사업 등으로 400만 원을 추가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CBS 뉴스 정혜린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등 동남권 인구가 오는 2052년에는 587만 명으로 30년 동안 무려 23.7% 급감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또 신혼부부 10쌍 중 4쌍은 자녀가 없고 10명 중 3명은 결혼 자금이 부족해 결혼을 꺼린다고 답했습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부울경 지역의 인구 감소와 고령화 속도가 빨라지자 저출생 지표를 4개 영역에 나눠 조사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2023년 동남권 인구는 744만 6천 명으로 2000년보다 2.5% 감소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65세 고령 인구는 2000년보다 무려 191.5% 늘었습니다. 반면 유소년 인구는 47.9% 줄어 빠르게 늙고 있는 부울경의 현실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2052년이 되면 부울경 인구는 587만 5천 명으로 30년 만에 23.7% 급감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2023년 동남권 출생아 수는 3만 1천여 명으로 10년 전보다 절반 가까이 줄었고 합계 출산율도 0.53명 감소했습니다. 또 그해 신혼부부 무자녀 비율은 39.8%로 10쌍 중 4쌍은 아이를 갖지 않았습니다. 이는 2015년 30.4%와 비교하면 9.4%포인트 늘어난 겁니다. 부울경 미혼 남녀는 결혼해야 한다는 질문에 33.4%만 긍정적으로 답했고 결혼하지 않는 이유로는 결혼 자금이 부족하다가 30.8%로 가장 많았습니다. 동남권에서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대책은 주거 지원이 31.6%, 청년 일자리 지원은 24.2% 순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갈수록 속도가 붙을 수밖에 없는 청년 인구 유출과 저출생, 노령화. 해법을 위해서는 일자리와 주거 문제에 대한 정책이 필요하다는 게 통계에서 확인된 셈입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부산시가 도시철도 사상하단선 공사 현장 주변을 대상으로 실시한 땅꺼짐 현상 특별대책을 마무리했습니다. 시는 땅꺼짐 관리 지역을 시 전역으로 확대하고 신고 포상제를 도입하는 등 추가 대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박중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시가 지난해부터 연이어 땅꺼짐 현상이 발생한 도시철도 사상하단선 공사 현장 주변 지반에 대한 보강 조치를 마무리했습니다. 시는 먼저 침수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공사 구간 일대 하수관로 3,615m와 하천 1,540m 구간에 대한 준설을 완료했습니다. 또 영상정보 처리 기기로 하수관로 내부를 정밀 조사해 보수가 필요한 17곳에 대한 정비를 마쳤습니다. 이와 함께 지반에 작은 구멍을 뚫어 아래를 확인한 뒤 땅꺼짐 우려가 제기된 10곳을 굴착해 공동이 의심되는 2곳을 보강했습니다. 부산시 김기환 시민안전실장입니다.
그리고 땅꺼짐 우려기관에 대한 현장 굴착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공동이 의심되는 두 군데를 발견을 했고 거기에 대한 보강을 완료하였습니다.
시는 또 지표 투과 레이더 탐사를 실시한 결과 이상현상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시는 특별대책에 이어 앞으로 지반 침하 관리 지역을 부산 전역으로 확대하고 오는 8월에는 도로안전과를 신설해 체계적인 지하 안전관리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또 땅꺼짐과 관련한 시민 제보를 활성화하기 위해 일정 기준 이상의 지반 침하를 신고한 시민에게 포상을 지급하는 제도 마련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도시철도 사상하단선 공사 현장 일대에서는 지난해부터 모두 14차례에 걸쳐 크고 작은 땅꺼짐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CBS 뉴스 박중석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부지조성공사의 재입찰이 임박하면서 컨소시엄 구도가 급속히 재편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의 이탈로 대우건설이 중심으로 떠오른 가운데 롯데건설과 HJ중공업 그리고 부산 경남 지역 건설사들의 지분 변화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강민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관사였던 현대건설이 재입찰 참여 의사가 없다고 밝히면서 기존 컨소시엄의 구도가 무너졌습니다. 25.5%의 최대 지분을 내려놓은 상황에서 18% 지분을 가진 대우건설이 사실상 새로운 주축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기존 컨소에 참여하지 않았던 롯데건설은 이번에는 일정 지분을 확보해 컨소시엄에 참여하는 방안을 내부적으로 긍정 검토 중이며 상징성과 사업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롯데건설 관계자입니다.
관심이 좀 있고 검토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부산 기반 HJ중공업도 현대건설과의 미묘한 경쟁 관계로 지난 컨소시엄에는 참여하지 않았지만 이번엔 역할이 주어진다면 참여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부산 경남 지역의 14개 건설사들도 소규모 지분으로 참여 중인데 이번 재편으로 지분 구조와 위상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지분 재분배의 방향에 따라 대형사뿐만 아니라 지역업체의 참여폭도 달라질 수 있어 업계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재편은 단순한 조정을 넘어 대형 국책사업에서 수도권과 지역, 대형사와 중견사 간 역할 분산과 균형을 가늠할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강민정입니다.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가 오늘 인사청문회 준비단 사무실에 출근하면서 해수부 부산 이전을 연내 추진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전 후보자는 북극항로 시대를 선도하기 위해 해양산업 기능을 부산에 집중시키고 HMM 본사 이전도 추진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이전 추진에 따른 내부 반발과 지역 간 이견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소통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에 접어들며 올해 부산에서도 처음으로 온열질환 추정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질병관리청 온열질환 감시체계에 따르면 부산 최고기온이 31.5도까지 오른 지난 18일 부산 진구에서 온열질환 증세를 보인 40세 남성이 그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는 올해 부산 첫 온열질환 추정 사망 사례로 지난해와 비교하면 한 달 이상 이른 시점에 발생했습니다. 부산과 울산 지역 중소기업의 경기전망 지수가 석 달 연속 하락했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부산울산본부가 지역 중소기업 320여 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7월 경기전망 지수는 73.1로 6월보다 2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 지수가 100 미만이면 경기 전망을 나쁘게 보는 기업이 더 많다는 의미입니다. 지역 기업이 느끼는 경영상 어려움은 매출 부진과 인건비 상승이 각각 43.2%, 42%로 가장 많았습니다. 부산 해경은 신고 없이 불법으로 선박 해체 작업을 한 조선업체를 드론을 활용한 순찰 중에 적발했습니다. 이 업체는 그제 오후 2시 반쯤 다대항에서 258톤급 군함을 용접 절단기로 불법 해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해양환경관리법에 따르면 선박을 해체할 경우 작업 계획을 수립해 개시 일주일 전까지 해경에 신고해야 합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내일 부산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21도, 낮 최고기온은 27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23.2도, 습도는 80%입니다. CBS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기술 최예지, 기자 김혜경, 아나운서 김정현이었습니다.
CBS.